네, 안녕하세요. 일프로입니다. 오늘 십일월 이십칠일 목요일이고요. 오늘도 휴림로봇 종목 이어서 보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 되니까요. 우리 주주분들 잊지 말고 한 번씩 눌러주시고, 또 오늘 내용도 되게 중요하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우리 여러분들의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도록 제가 도움드리겠습니다. 또 영상 마지막에 여러분들을 위한 선물까지 준비했으니까요. 오늘 영상 길지 않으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고 이 선물까지 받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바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휴림로봇 최근에 칠천팔백 원 고점을 찍은 이후에 계속해서 조정을 받고 있다가 어제 오늘 반등 흐름이 나와줬는데요. 오늘 보시면 장중에 윗꼬리 아랫꼬리 달려주면서 이 십자형 캔들로 약 일 퍼센트 상승세를 보였어요. 우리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최근 신고가 고점을 찍고 지속적인 조정을 이어왔어서 좀 많이 불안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기 마지노선, 이 장대양봉의 하단 라인까지 조정은 제가 조금 열어두자고 했었죠. 이 라인에서 올라가게 된다라고 한다면 이 전고점을 깨고 백 퍼센트 이상 수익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이처럼 오늘 보시면 반등 흐름 나와주고 있고요. 네, 이평선까지 보시면 이 오일선까지 안착해주면서 이 강력한 상승 신호가 나오면서 현재 보시면 오늘 십일선까지 맞닿았는데요. 네, 그만큼 현 구간은 우리한테 기회가 될 거라고 보시면 되고 타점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뭐라고 했죠? 우리가 매도할 때가 아닌 홀딩을 유지하면서 기술적인 rebound를 나와줄 때 이 수급을 체크해가면서 반등 나올 때 이제 분할로 매수하는 타이밍을 잡아야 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네, 이처럼 매도할 때가 아니라 네, 오히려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좋은 흐름을 만들어갈 수 있는 기회가 될 텐데요. 네, 실제로 이 기회인 이유까지 말씀드릴 거고요. 제가 현 구간 얼마, 매수 매도 얼마라고 다 알려드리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우리 여러분들은 이 수익을 이끌어 가시고 오늘 영상이 좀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가 휴림로봇 같은 경우에는 이 V자 패턴이 좀 지속적으로 나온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죠. 장시작 갭상승으로 시작해서 조정을 잠깐 받아주다가 V자 반등 패턴으로 끌어올려주고 다시금 조정 받다가 끌어올려주고 이 거래량까지 터지는 모습 보여주면서, 네, 이쪽 보시면 이 구간도 똑같죠. 네, 이쪽 보시면 이 구간도 똑같죠. 주가가 내릴 때 끌어올려주고 그 이후에는 좀 횡보를 거치다가 좀 마지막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주면서 장 마감을 했는데요. 네, 바로 이 V자 반등이 나와줄 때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 강력한 세력의 신호다라고 바라볼 수가 있고요. 네, 우리가 월봉으로 봤을 때 계속해서 같은 V자 패턴인데요. 네, 우리가 과거로 봤을 때도 이미 그 해답을 보여주고 있죠. 네, 예전에 이 종목이 이 천 원대에서 반등이 나와줬을 때 오천 원대까지 올랐었죠. 그리고 잠깐 조정을 받다가 그 다음에 신고가 돌파가 나와줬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반등이 나와주다가 조정받고 그 이후에 다시 한번 만 이천 원대까지 신고가 돌파하는 모습 보여줬고요.
자, 그러면 이번에도 똑같죠. 이 만 이천 원 신고가 이후에 앞에 제가 말한 대로 똑같이 만 이천 원을 넘는 이 V자 반등이 추가적으로 나와줄 거라고요. 그 이후에는요, 여기 만 이천삼백이십 원 이 신고가 그 위를 더 뚫어놓을 수 있는 한 번 더 신고가를 돌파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자, 그렇기 때문에 현 구간에서는 우리 여러분들께서 이 매도가 아닌 rebounding 반등이 나와줄 때 이 분할 매수로 타점을 잡으셔야지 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네, 이런 부분들을 저와 같이 함께 대응해 나갈 거고요. 네, 특히 제 방송 올해부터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구월달 초였죠. 이천 원대에서 칠천 원대까지 이백 퍼센트가 가까운 상승이 큰 조정 없이 이어져 왔었고, 큰 상승폭 이후에 더 올라가는 우상향 상황에서 이 발생하는 큰 주가 하락의 변동성 구간들이 생각보다 컸어요. 자, 그러면 이제부터는 이 메이저들의 포지션이 정말로 중요하다는 거죠. 특히 제가 오늘 같은 경우에도 이 구독자 방에서의 기준 같은 것들 다 체크해드렸었죠. 네, 현재 보시면 휴림로봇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엘리엇 파동으로 움직인다라고 여러분들께 설명드렸고, 일, 이, 삼, 사, 오 파동으로 이런 움직임의 그림이 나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현재 보시면 일, 이, 삼, 사 파동까지 나온 상태이고, 이제 마지막 상승 파동에 이 오 파동을 현재 올라타고 있는 구간이죠. 네, 추세를 볼 때 당연히 이제 전고점은 물론이고 네, 이만 원까지도 넘어갈 수 있는 그런 그림이 나온다 이거죠. 네, 그러면은 우리가 준비해야 되는 게 뭘까요? 이 엘리엇 오 파동에서 큰 상승폭이 나와줄 때 네, 어디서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전략 매도 타점을 가져갈지, 자, 이게 가장 현재 중요한 시점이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겠죠. 네, 이런 부분들을 저와 함께 하는 거기 때문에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요. 네, 그리고 실시간 수급 창고도 보시면, 자, 지금 메이저 수급 어디 보셔야 되죠? 오늘 한투랑 삼성 매도 물량 많죠. 이 두 창고에서 지속적으로 이 물량들을 내던지고 있다라는 게 제가 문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한투랑 삼성보다 우리가 오늘 주목할 게 이 미래에셋인데요. 지금 이게 공매도 창고로 제가 자주 말씀을 드린 창고들이죠. 네, 미래에셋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 어때요? 순매수에서 물량들을 가져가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네, 매수세가 죽었다가 이제야 다시 살아나기 시작하고 있다는 거예요. 즉 현재 구간에서 이 물량의 유입이 늘어나고 있는 것 같다. 네, 그리고 한투랑 삼성 같은 경우에는 좀 자체적으로 보유한 물량들이 많기 때문에 지금 여기에서 분할로 드러내고 있는 움직임, 이런 고점의 돌려깎기 패턴에 대해서도 우리가 좀 의심을 해봐야 된다는 거죠. 네, 제가 말씀드렸던 이 고점에 대한 try는 분명히 나올 것이고, 지금 같은 신호가 다 나오게 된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분할로 매수에 대한 준비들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은 기준을 지켜나가면서 매매할 때 가장 확률 높은 결과들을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네, 현 구간은 앞서 말씀했다시피 지지라인 잘 지켜주고 있고 우리가 홀딩을 유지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네, 저는 휴림로봇이 앞으로도 전망이 너무나도 좋을 걸로 보이고 있고, 신고가 돌파 이후에 이만 원까지 충분히 나올 걸로 보고 있습니다. 제 영상 댓글창에 신고가 돌파 또는 주주 여러분들께서 원하시는 목표가가 있다라고 하신다면은 좀 파이팅 넘치게 원하시는 목표가 댓글 한 번씩 작성해 주시고요. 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제가 왜 이렇게 생각하는지 좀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과거 차트로 봤을 때 어땠죠? 네, 차트 한번 크게 보시게 된다면 아주 굉장히 장기적으로 이런 하락 추세를 이어왔었는데요. 이 오랜 기간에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은 그만큼 개인 투자분들의 이 물량을 다 털어내고 이 세력이 충분한 매집을 할 수 있는 시간을 제공하게 된 계기라고 볼 수가 있겠죠. 네, 근데 최근에 좀 움직임을 봤을 때 이 장기 하락 추세 박스권 이거를 벗겨내고 강력한 박스권 상단을 돌파해낸 것이죠. 네, 결론적으로 우리는 지금 장기적인 하락의 추세의 끝이자 이 오일선을 안착해주는 모습으로 좀 폭발적인 이 상승 파동의 초입 구간에 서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네, 휴림로봇 외국인 차트를 같이 볼 건데 이 외인들의 포지션에 따라서 공매도가 나갈 수가 있고 혹은 매수로 전환될 수가 있죠. 이 외인들의 물량을 바치게 되면은 굳이 공매도를 칠 이유가 없으니까. 자, 여태 외국인들은 강한 매도세를 종종 이어왔었는데요. 네, 현재는 순매수량을 늘리고 있는 게 보이죠. 네, 여태 개인들의 물량을 털면서 이 매집이 끝났고 주가를 올리고 있는 그런 구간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우리가 무조건 추격 매수로 들어가는 것보다요, 실시간적인 차트 흐름, 이 수급 흐름, 호가 흐름, 우리가 하나하나 좀 살펴보면서 정확한 타점을 잡고 이 타점대로 대응하는 게 필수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세력의 선택을 읽어내는 게 곧 우리의 수익이자 핵심 포인트이다. 네, 앞으로 조정이 온다라고 한다면 우리에게는 기회로 작용될 수가 있고, 돌파가 나온다라고 한다면 이 돌파 흐름을 올라타야 되겠죠. 네, 제가 우리 주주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건 단 한 가지입니다. 주주분들께서 이번 휴림로봇 흐름 안에서 나는 진짜 이 수익을 보고 싶다, 이 수익을 극대화하면서 타점을 잡고 싶다. 네, 그러면 실시간적으로 움직이는 이 수급 흐름을 저와 같이 함께 확인하셔야 되고요. 네, 제가 휴림로봇 소통방에서 고점에서 매도하는 타이밍이랑 다시 한번 조정이 나오게 된다면 매수하는 타이밍까지 다 이 소통방에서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고요. 네, 소통방 입장하실 분들 상단에 제 개인 번호 한번 띄워드릴게요. 공일공 이공육팔 사사칠일 번, 이 번호로 휴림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링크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이 정확한 휴림 로봇의 좀 대응과 전략 내용을 잡아드릴 수 있는 건 네, 결국 저고요. 자, 지금 바로 영상 정지 누르신 다음에 휴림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서 좀 확실한 타점과 전략 내용을 받아갔으면 좋겠고, 어, 추가적으로 간혹 가다가 소통방 입장이 좀 불가피하신 분들이 계시는데 문자로 입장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아, 소통방 입장이 좀 불가피하신 구독자분이시구나라고 생각하고 이 문자라도 똑같이 제가 소통방에서 알려주는 내용과 같이 얼마 매수, 얼마 매도 이런 대응과 전략 내용을 이 문자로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네, 참고해 주시고요. 저는 그저 우리 주주 여러분들의 좀 기준점을 잡아드리고자 이 성공 투자를 원하는 사람으로서 대가성 바라는 거 없고요. 제가 이렇게 무료로 공유해드리는 만큼 제 영상에 뭐 하셔야 돼요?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지금 시장 상황에서 우리가 꼭 알아야 될 게 바로 지수 흐름인데요. 일단 코스피 지수가 단기간에 이렇게 가파르게 올라갈 수 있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 사실 단기 상승폭이 커졌다라는 건 그만큼 되돌림 리스크까지 커졌다라는 뜻인데요. 개인 투자하시는 분들 현재 현물 주식을 들고 있으시죠? 현물 주식만 들고 있으시면 조정 구간에서 큰 손실을 볼 수가 있는데요. 자, 근데 중요한 게 있어요. 바로 선물 거래, 즉 지수 거래입니다. 보통 현물 거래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오를 때만 이 수익을 내곤 하지만 이 선물 거래는 좀 다른데요. 네, 지수 거래는 시장의 전체 흐름을 따라가기 때문에 네, 개별 종목처럼 이런 특정 악재나 호재에 휘둘릴 가능성이 상대적으로 적습니다. 네, 그리고 장세가 흔들릴수록 오히려 지수거래가 갖고 있는 장점이 더 뚜렷하게 드러나죠. 네, 예를 들어서 코스피, 코스닥 같은 지수는 개별 종목하고 다르게 이 상장 기업 전체를 반영하기 때문에 특정 기업의 악재가 나오더라도 지수 자체가 급격하게 무너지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장세가 좋지 않고 흔들릴 때일수록 종목보다 이 지수 거래가 훨씬 유리하다 이거죠. 이 지수가 빠져도 오히려 우리가 숏 포지션만 잡는다라고 한다면, 네, 다시 말해서 지금처럼 이렇게 위험한 구간을 앞두고 있을 때는 롱이 뭐예요, 주주분들? 상승이죠. 숏, 하락을 좀 적절하게 활용한다라고 하면은 주식 손실을 방어하면서도 우리가 추가적인 수익을 노릴 수 있는 그런 유일한 무기가 되는 거죠. 네, 그리고 특히나 이번처럼 코스피 지수가 단순히 고점 근처까지 끌어올려진 지금과 이 같은 시기에는 단순히 주식만 들고 가는 것보다 이 지수 거래를 병행하는 게 훨씬 더 현명적인 전략일 수가 있습니다. 네, 우리가 현물만으로는 절대 만들 수 없는 위험관리 그리고 수익 극대화를 동시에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둘 다 병행하는 전략으로 대응하시는 게 베스트고요. 네, 실제로 이전 기사에서도 이런 흐름이 확인됐습니다. 삼성전자 팔만 원 돌파하자 관련 콜옵션은 이십육 배 급등했다. 우리가 이 기사만 보더라도 확실하게 알 수 있고, 이게 의미하는 건 단순하죠. 단기간에 지수가 급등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현물만 들고 투자하시는 우리 개인분들은 불안한 반면에 이 지수나 상품을 활용하는 투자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이런 리스크를 기회로 바꿀 수 있다는 사실인 거죠. 네, 여러분들 주식이 재테크잖아요. 근데 재테크를 하는 이유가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건데, 이 돈을 버는 재테크 방식에는 종목을 사는 것 이외에도 지수거래 방식만 알면은 좀 활용하기 쉬운 증시 상황에서는 이걸로 훨씬 더 수익을 보기가 쉽다 이거죠. 자, 그래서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영상에서 너무 길어져서 다 설명드릴 수 없지만 이 지수거래에 대해서 더욱더 알고 싶으신 분들은 제 위에 상단에 개인번호 띄워드렸습니다. 공일공 이공육팔 사사칠일 번 이 번호로 지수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실제로 어떻게 위험을 방어하고 우리 여러분들의 수익을 볼 수 있는지 제가 구체적인 방법을 우리 여러분들께 무료로 제공해드리겠습니다. 네, 앞서 말했다시피 대가성 바라는 거 없고요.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을 위해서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만큼 우리 여러분들도 저에게 힘이 될 수 있는 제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오늘 소액으로도 자금 늘릴 수 있는 선물 하나 준비해 왔는데요. 이게 어떤 거냐면요. 백만 원으로 육 개월 만에 육천사백만 원 만들기 프로젝트인데요. 금전적 요구하는 리딩방이 아닌 제가 직접 운영하는 백 퍼센트 무료 소통방으로 매일 장 시작 전 당일 주도주 단타 종목 두 개에서 세 개 추천해드리고 있고, 하루에 최소 오 퍼센트 이상 매일 수익 가능하시고 월 수익률도 최소 백 퍼센트 이상 가능하십니다. 우리 주주분들이 부담되지 않는 투자금 백만 원으로 시작하셔도 충분합니다. 매달 최소 백 퍼센트씩 복리로 수익금을 계좌로 불려간다면 육 개월 후에는 육천사백만 원 출금이 가능한 구조입니다. 육 개월 차부터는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매달 수익금 육천사백만 원씩 출금하셔서 생활비나 비상금, 저축이나 다양하게 원하는 곳에 자유롭게 활용하실 수 있고요. 육 개월 이후마다 출금하신 육천사백만 원으로 제가 알려드린 종목으로 매매를 하시면서 더욱더 수익을 챙기시고 진짜 경제적인 자유를 만들어가는 과정입니다. 우리 주주분들은 주식을 시작하신 이유가 뭐예요? 월급만으로 부족하니까 만족이 안 되시고 근로소득 외에 진짜 수익을 보시려고 하시는 거잖아요. 그래가지고 저는 단순히 종목만 공유해드리는 게 아닌 확실한 종목이 나왔을 때 그 기다리는 기준과 이유, 이런 확실한 종목의 신호를 읽는 방법, 타점 잡는 방법까지 제가 타이밍까지 같이 알려드리면서 공부하시는 방법도 같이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단타의 핵심이자 출발점이고 우리가 수익을 극대화하는 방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공육팔 사사칠일 번, 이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 후에 구독자방 들어올 수 있는 링크 보내드릴 겁니다. 보통 개인으로 투자하시는 많은 분들이 잘못된 매매 또는 고점에서 물려서 손해를 많이 보고 있다고 해요. 보통 한 종목에 오랫동안 물리고 계시면 기회비용도 잃을 뿐더러 네, 차익 실현이 불가능해요. 남들은 다 수익 가져가고 있는데 나는 매일같이 물린 구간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분들, 제가 종목 하나하나 다 케어해 드릴 겁니다. 네, 저도 주식시장에서 오래 있으면서 우리 간절한 주주분들의 이런 고충을 제가 누구보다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 프로젝트를 아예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는 겁니다. 제가 운영 중인 소통방에서는 이 라이브 방송을 통한 이 실전 매매를 우리 주주님들이 쉽게 같이 하실 수 있고, 만약 라이브 방송이 시간적 여유가 안 되신다라고 하면 제가 직접 문자로 당일 종목 매수 매도 타점을 문자로도 직접 보내드립니다. 네, 소통방에 오셔서 제가 올려드리는 타점만 보셔도 신뢰가 생기실 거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그렇게 육 개월 정도 저와 함께 하시다 보면 저 없이도 혼자서 매매를 하실 수 있는 그런 실력까지 쌓으시게 될 거고요. 제 방송 보시는 우리 구독자 주주분들은 제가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이 기회 꼭 잡으셔가지고 수익 보실 수 있는 이 기회를 우리 한 분도 빠짐없이 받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 도움이 필요하신 주주분들은 공일공 이공육팔 사사칠일 번, 네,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